One, two, three, four.
자, 오늘은요, 영어 면접에서 취미편을 준비해봤고요. 제가 핵심 5가지 틀을 통해서 이 5가지 표현을 통해서 아무 언제든지 간에 써먹을 수 있는 약간 꿀팁 같은 걸 알려드릴 거고요. 정말 초보자 노베이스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잘 이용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취미를 말할 때는 어떻게 한국말로 구성을 할지가 중요합니다. 제가 세 가지 버전으로 좀 얘기를 드릴까 하는데요. 첫 번째는 대답을 일단 하셔야 돼요. 취미가 뭐야? 라고 물어봤으면 어, 뭐예요? 라고 대답을 해야겠죠. 근데 너무 짧게 단답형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 뒤에 부연 설명으로서 뭐 일주일에 몇 번 한다? 라는 구체적인 설명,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취미를 갖게 되면서 느끼는 교훈점을 얘기해 주시면 돼요. 다시 정리할게요. 첫 번째 대답, 두 번째는 설명, 구체적인, 세 번째는 교훈을 이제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우선은 대답할 때 쓰는 꿀팁, 첫 번째 표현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건 I like, I enjoy 입니다. 우선은 취미가 뭐냐라고 했을 때 어색한 표현은 number one이 뭐냐면 my hobby, my job 절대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I like, I enjoy 이게 정말 정말 좋은 표현입니다. 한술 더 떠서 I love 정말 좋아해요. 이런 표현 쓰는 게 더 자연스럽고요. 가령 나는 책 읽는 걸 좋아해. I like reading. 아니면 나는 수영하는 걸 좋아해. I enjoy swimming. 아니면 뭐 나는 사진 찍는 걸 좋아해요. I love taking picture. 이런 표현이 자연스러운 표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시면 be good at. 나 어떤 걸 잘해. I'm good at tennis. 테니스를 잘한다. I'm good at golf. 골프를 잘한다. 이런 표현 쓰시면 좋고요. Go ing도 하나 더 알아두시면 돼요. 뭐뭐 하러 가다 뭐 이런 표현도 있으니까 같이 연결하시고요. 자, 두 번째, 구체적인 설명에 필요한 빈도수 표현입니다. 자, 일단은요. Spend, 시간, ing 라는 표현을 좀 쓰게 되면 굉장히 고급져 보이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가령 나는 책을 읽는데 2시간을 보낸다. I spend 2 hours reading a book. 괜찮죠? 아니면 그냥 심플하게 나는 요가해요. I do yoga. 근데 세 번, 두 번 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일주일에. 그럴 때 once a week, twice a week. 자, 근데 조금 여기서 세련되게 가고 싶으면 every other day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격일로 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표현들을 이용해서 빈도수를 얘기를 해주시고요. 자, 세 번째로 제가 알려드릴 표현이 뭐냐면 효과를 나타낼 때 쓰는 팁들이 좀 많아서 여기에 3번, 4번, 5번을 이제 numbering을 달라고 해요. 자, 세 번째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비단 취미 편에만 이용하지 않으셔도 되고 여러분이 어떤 위기 극복 사례나 여러 가지 사례로 교훈을 낼 때 쓰시면 좋습니다. Make 사람 동사, make 사물 동사입니다.
자, 가령 음악을 듣는 것이 내가 좋아하는 일상 중에 하나다. 음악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Listening music makes me feel good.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제 막 뛰고 나면 러닝을 하면 기분이 굉장히 이제 약간 relax 된다. 그러면 running makes me relax 라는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가실 네 번째 제가 꿀팁으로 드리는 표현 중에 하나는 뭐냐면 help, help예요. Help 발음이 조금 어려운데 help 이렇게 hell 할 때 입이 쫙 찢어지고 푸할 때 두 입술이 붙었다 떨어지셔야 돼요. Help. 가령 우리가 뭐 영화를 보게 되면 내 기분이 calm하다 뭐 이런 것도 쓸 수 있거든요. 아니면 뭐 reflect이라는 표현이 좀 있는데 반성해보게 된다 뭐 이런 표현도 있거든요. Watching movie help me reflect my life 라는 표현도 있어요. 그러니까 영화를 보게 되면 내 인생을 반성하게 된다는 거죠. Help가 교훈, 느낀 점 할 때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꼭 알아두셨으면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들어간다면 사실은 취미를 물어보는 의도는 스트레스를 적절하게 푸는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는지를 엿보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영어로 relieve my stress, 그러니까 relieve, get rid of, release라는 표현을 좀 연결해 주시면 좋고요. 또 아니면 스트레스랑 굳이 연결하지 않고 이제 건강을 유지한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Stay healthy, stay healthy 라는 표현까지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취미를 물어봤을 때 지금 알려드렸던 팁을 통해서 샘플 답안 두 가지 정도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첫 번째는 내가 요가하는 걸 좋아한다라고 얘기하면서 빈도수 얘기하고 그게 내가 어떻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말을 써보려고 해요. 자, 한번 들려보실게요. I like doing yoga. 요가하는 걸 좋아한다는 거죠. I do yoga at least twice a week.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한다고 얘기했었고요. It makes me, 그게 나를 도와주는데 refresh, refresh 하는 걸 도와준다. 아니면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it helps me maintain, stay healthy 라는 표현을 쓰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제가 알려드릴 샘플은 영화 보는 겁니다. I like watching movies. 영화를 보는 걸 좋아해요. 근데 여기서 조금 팀워크 같은 다른 사람이 사교성이 좋다라는 말을 연결하고 싶으시면 join club이라고 하셔서 그 movie club에 가입했다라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I joined the movie club 이라고 얘기하시고요. 그게 결국은 내가 사회성을 배달하는데 도움이 됐다. 사회성 개발하다 이렇게 한국말 어렵게 하지 마시고 get along with라는 표현이 있어서요.
It helps me how to 빼셔도 돼요. It helps me get along with others 이라는 표현을 써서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데 도움을 줬습니다 라고 말하셔도 됩니다. 자, 되게 간단하죠? 제가 알려준 5가지 꿀팁을 통해서 영어 면접의 취미편에 꼭 활용하시고요. 지금 말했던 답변은 나중에 일상생활을 물어보는 면접편에서도 우리가 스몰톡이라고 하는데요. 뭐 인터뷰 끝나고 뭐 할 거야? 어제 뭐 했어? 여기에 시제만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더 다양하게 제가 다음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